에어프레미아는 기존 엘씨씨와 달리 미국, 유럽까지도 운항이 가능한 국내 신생항공사인데요. 실제 미국 엘에이와 뉴욕, 독일 프랑크푸르트 등 장거리 노선에 취항하고 있죠. 대한항공, 아시아나항공보다 오히려 넓은 좌석과 꽤 괜찮은 서비스, 그럼에도 저렴한 가격을 강점으로 세웠는데요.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단점도 많은 항공사입니다. 일단 생각만큼 가격이 저렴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에어프레미아가 더 비싼 경우도 꽤나 많았고요. 가장 큰 문제는 현재 보유한 항공기가 다섯 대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지연이 되거나 기체에 결함이 생기면 항공사 전체 일정에 영향을 줘서 지연, 결항 등의 위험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때문에 스케줄 변경도 잦아 분명 취항지였는데 내가 여행하려고 하는 시점엔 스케줄 자체가 안 잡히는 경우도 많죠. 또한 에어프레미아가 자랑하는 넓은 좌석 공간은 다섯 대 중 세 대에만 적용되는 얘기이고요. 중고로 도입한 두 대의 항공기는 실제 이코노미 삼십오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게 대한항공, 아시아나항공보다 좁습니다. 거기에 현재 대주주인 제이씨파트너스에서 지분 매각을 추진하면서 경영 측면의 불확실성도 커지고 있네요. 하지만 그럼에도 두 국적사가 합병을 하고 나면 대안은 에어프레미아밖에 없기 때문에 힘내서 파이팅 했으면 좋겠네요.